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스타트업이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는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수 있지만 이 스타트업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비교적이라고 하면 뭐 미국보다 좋으냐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아닐 수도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남편한 세상의 남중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희의 큰 테마 중에 세 번째 스타트업에 관련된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느꼈던 스타트업의 면면에 대해서 앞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예, 뭐 쿠팡, 카카오, 네이버, 마켓컬리 뭐 이런 누가 봐도 엄청난 스타트업이었던 그런 회사들을 보시면 뭐 당연히 느끼시겠지만, 그게 아니라도 1년에 수천 개의 스타트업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리고 창업의 수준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제가 느끼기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스타트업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가지는 아마 첫 번째 의문, 왜 스타트업을 하는 걸까? 오늘의 주제는 스타트업을 하는 이유, 왜 많은 분들이 스타트업을 하느냐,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거나 뭐 회사를 퇴직했거나 이런 분들만 하시는 게 아니고, 진짜로 멀쩡한 회사를 다니시다가 진짜 엄청난 커리어를 가진 분들도 창업을 참 많이 하시고, 그분들이 생각하거나 만든 팀 자체도 굉장히 단단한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스타트업 자체, 이 사업을 하는 행위 자체에 대해서는 그런 성향이 있는 분들이 따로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 또 이제 현실적인 측면을 보면, 물론 이제 뭐 억 단위 연봉이 엄청나게 높은 소득이고 그 연봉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시지만 한 달에 월급이 한 650만 원 정도 됩니다. 물론 큰 돈이죠. 큰 돈이긴 한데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업계에서 일을 하다 보면 또는 이제 다른 그와 유사한 관련된 곳을 보다 보면, 아, 이런 식으로 사업을 하면 고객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매출을 일으키는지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고, 자기가 다니고 있는 회사들도 그렇잖아요. 근데 내가 그 중에 어떤 부분을 차지하면 월급에 비해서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타트업하고 그냥 일반적인 창업하고 차이점을 조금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인 창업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사람들이 하고 있는 사업들, 가게를 차린다든지 뭐 치킨집을 한다든지 또는 뭐 유통업을 한다든지, 우리가 스타트업이라고 부르고 또 이제 국가에서 이제 많이 투자를 하고 뭐 이렇게 그렇게 하는 곳들은 바뀐 시대를 반영해서 고객들한테 훨씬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추상적인데 배달의 민족을 예를 들게요. 우리가 예전에도 배달을 시켜서 먹긴 했는데 배달이라는 카테고리를 아예 떼서 하나의 거대한 기업으로 만들었고, 고객들이 시켜서 먹는 게 얼마나 편해졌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시장이 새로 생기는, 특히 코로나 시대와 결합돼서 엄청난 이제 반향을 일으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식으로 예전에 없었던 일을 만드는, 이제 그것이 일반적인 창업하고 이제 스타트업의 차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스타트업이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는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수 있지만 이 스타트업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반이 되는 인프라, 인터넷이라든지 또는 회사를 차리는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잘 돼 있고 그거에 대한 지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린 스타트업이라는 것으로 해서 그냥 자기 혼자서 핵심 기술을 개발을 하는 데까지는 사실 큰 비용이 들지 않는 그런 구조로 창업을 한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것이 어느 정도의 사업성이라든지 이런 것이 보이면 그것에 대해서 국가나 또는 그 벤처캐피탈 같은 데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는 분위기가 있어요. 많은 고용과 가치를 유발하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왜 이렇게 나라의 혈세를 그냥 자기 일 하겠다는 애들한테 몇 천만 원씩 뭐 심지어는 억 단위로 수억 단위로 주느냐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투자를 받아서 열심히 해서 본인의 회사를 키운 것이 결국에는 고용이든 세금이든 어떤 면에서든 나라에 큰 도움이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지원이 굉장히 잘 돼 있고, 국가 자체에서 모태 펀드를 만들어서 국가가 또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아니고 전문가인 벤처 캐피탈이나 투자사들을 통해서 이제 심사를 거쳐서 이제 돈을 뿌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굉장히 많은 자양분을 얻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나라 국민들이 예전에는 대기업 브랜드, 지금도 좋아하지만 그런 안정성을 굉장히 높이 생각을 했다면, 예를 들면 클럭이라든지 커블이라든지 이런 곳들은 사실 회사 자체는 우리가 모르는 곳이잖아요. 하지만 제품이 괜찮고 또 이제 유명한 모델을 쓰고 이런 것들을 결합시켜 가지고 또 하나의 이제 시장을 만들어내고 있고 큰 가치를 창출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왜 그러냐면 국민들이 새로운 제품이라든지 서비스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연한 편이에요. 자기 니즈를 정확하게 아는 편이고, 사실 스타트업과 상관없이 한국은 전 세계 테스트 베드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엄청 예민하시고 엄청 꼼꼼하고 그렇게 해야만 사업이 되는 그런 나라거든요. 물론 이제 비교적이라고 하면 뭐 미국보다 좋으냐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아닐 수도 있어요. 미국의 가장 좋은 점은 미국 서비스는 무조건 글로벌 서비스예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영어를 쓰니까. 근데 이제 한국 서비스는 결국 한국어 기반으로 되기 때문에 외국으로 뻗어나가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실제로 그래서 영어로 아예 처음부터 글로벌 서비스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한국 사람의 니즈에 맞춘 스타트업들은 확장성에 조금의 제약이 있을 수도 있죠. 전 세계적으로 보면 비교적 굉장히 유연하고 스타트업 하기 좋은 나라인 건 확실해요. 다만 이제 막 자꾸 미국하고 비교하시면 안 된다, 그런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합을 하면 우리나라는 이제 스타트업을 하기에 좋은 점이 많다. 다만 타다 사태 같은 것들을 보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여전히 이제 예전의 규제가 남아서 신사업을 가로막는 경우들이 있긴 해요. 그것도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예전 산업이 신사업과 만났을 때 사실 신사업이 예전 사업을 잡아먹게 되는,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대립을 하는 게 있지만, 특히 이제 그런 정부가 가지고 있는 특정한 논리들 안에 있는 그런 산업에서는 너무 규제가 강하지 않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긴 합니다. 뭐 지금까지 스타트업을 하는 이유라든지 우리나라의 이제 스타트업 환경이 좋다는 점, 약간의 규제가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얘기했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결국은 이제 스타트업을 하는 것이 좋으냐, 개인 입장에서 좋으냐, 이걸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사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스타트업이 활성화되는 거는 아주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 많은 사람들한테 돈을 벌 수 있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 많은 스타트업들이 결국 고용을 새로 창출하기 때문에 그것도 국가 전반적으로 좋고, 세 번째로 사람들한테 구태의연한 어떤 서비스라든지 제품을 뛰어넘어서 고객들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더 적합한 제품이나 서비스가 나오게 하는 면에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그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 스타트업을 할 수 없는 이런 나라라면 결국에는 놀거나 좋지 않지만 척박한 현실에서 이제 월급을 받으면서 일하거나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또 하나의 선택지가 되는 거죠. 스타트업이 잘 되어야 경제활동을 하는 분들의 자유도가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화이팅이고요. 오늘 마치 창업을 유도하는 것처럼 보이셨다면 오해고요. 창업을 하기 전에 본인의 사회적, 경제적 경력 같은 것들을 이제 많이 고민하시고, 스타트업이라는 것은 어차피 사업이기 때문에 하기 시작하면 마음대로 멈추고 돌아온다든지 직장으로 다시 이제 돌아온다든지 그런 것을 보증할 수는 없게 돼요. 말하자면 광야에 던져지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스타트업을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면 충분히 고민을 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타트업을 하기로 마음 먹었다고 해서 당장 때려치고 나와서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더라. 최대한 이제 준비를 하시고 적절한 타이밍에 하시는 게 좋다. 오늘 영상을 보고 스타트업을 갑자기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안 계시겠죠? 예, 농담이고요. <laughs> 그래도 한국에서 살아감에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사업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있다라는 자체는 저는 정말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